용산 대통령실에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은 은밀한 비밀 통로가 존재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무엇을 위해 만든 것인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어요. 자, 더 자세한 진실을 파헤치기 전에 화면을 두 번 탭해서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. 윤석열 전 대통령의 용산 집무실 이전 후 한동안 불거졌던 지각 출근 논란을 기억하시나요? 그런데 대통령 경호처 지휘부가 관리비서관실에
윤 전 대통령이 늦게 출근할 경우 몰래 들어갈 길이 필요하다.
요청했다는 폭로와 함께 이 통로 건설에 무려 국민 세금 사억 원이 투입되었다는 사실에 많은 이들이 경악하고 있어요. 민주당은 이를 혈세 낭비이자 지각 출근 은폐 의혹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심지어 내부 증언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이 이 통로를 실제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. 현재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이 비밀 통로 건설의 위법 가능성을 집중 수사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국민의 알 권리, 그리고 투명한 국정 운영을 바라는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이런 숨겨진 진실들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,